코미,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코미는 나보다 똑똑하니까 코미 말이 다 맞는 걸까? 아니면 역시 오른 어깨보다 오른팔의 지위가 더 높은 게 아닐까?
베니? 이상한 옷 입고 뭐하는 게야?
어, 어, 손님, 어서 오십시오! 버리 비치의 명물 코미 주스를 드셔보세요!
코미 주스? 무슨 더위라도 먹은 게야?
어, 촌장님! 촌장님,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단다. 오랜만에 밖으로 나가서 돌아다녔더니 마을이 너무 그리웠어. 그건 그렇고 퍼리 비치? 이건 뭐니?
촌장님, 코미, 코미가...
코미? 코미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게야?
코미가 이상해졌어요.
그, 그게 무슨 소리야? 코미가 그런 짓을 했다고?
어? 코미는 촌장님이 시켰다고 하던데요.
내가 시켰다고? 아, 대충 어떻게 된 일인지 알겠구나.
촌장님이 왔으니까 촌장님이 막아줄 거죠?
일단 코미와 이야기를 해봐야겠구나.
<laughs> 이쪽이에요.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촌장님.
맙소사!
봤죠? 이게 다 코미 짓이에요.
이, 이런 광경이! 호수가 짠물로 바뀐 것만 빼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
어, 어?
손님, 여기는 아직 공사가 덜 끝나서 위험합니다요. 저쪽으로 가서 노세요.
에르핀 여왕님? 흙투성이가 돼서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에르... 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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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가!
너무 오래 김씨로 살아서 자기가 누군지 기억 못하나 봐요.
저, 정신 차리십시오, 여왕님. 여기서 이러고 있는 모습을 사제장님이 보게 되면 수인 마을을 뒤집어 놓을 겁니다.
사제, 장, 네르, 에르, 에, 에르핀! 그래, 난 에르핀이야! 난 여왕이라고! 삽질 김씨가 아니란 말이야! 코미 그 녀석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노예 십삼 일, 지옥의 나날들을 벗어던질 때가 왔구나! 마고, 디아나가 왔어! 이제 다 끝났어!
촌장님이 오셨다고? 촌장님, 정말 촌장님이 코미에게 이 모든 일을 시키신 건가요? 저는 믿을 수 없어요.
마고? 너도 이상한 탈을 쓰고 있는 게냐?
촌장님, 코미를 막아주세요. 코미는 혼자가 아니에요. 전 막을 수 없었어요.
어? 그런데 왜 다들 고작 코미한테 휘말려서 잡혀있는 거지?
뭐?
에르핀 여왕님은 요정 여왕이잖아요. 그냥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그, 그건 코미가 이상한 펜으로 내 얼굴에 낙서했단 말이야! 코미가 지워주지 않으면 영원히 얼굴에 이 낙서를 달고 살아야 한다고!
낙서? 무슨 낙서를 말씀하시는 거죠? 마고도 그냥 동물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 아니니?
코, 코미가 협박했어요. 제가 코미를 돕지 않는다면 동물들의 산책로를 모두 막아버리겠다고 했단 말이에요.
코미가 무슨 수로 숲의 모든 산책로를 막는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게...
어이, 어이. 어이가 없는 것이다. 너네들 지금 모여서 농땡이 피우고 있는 거야?
벨벳님?
어? 넌 수인마을 촌장?
코미는 어디 있는 겁니까?
고사장을 왜 찾고 있는 거지? 먼저 부사장인 나와 대화를...
코미는 아마 개발사무소에서 농땡이 피우고 있을 거예요.
저쪽인가? 어서 가보자꾸나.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어딜 가려는 거야?
코미! 코미, 당장 나오거라! 네 촌장이 돌아왔다!
돌아왔군, 디아나 촌장. 뒤에 따라온 녀석들은... 아, 그래. 노동조합이라고 하던가.
뭐, 뭐? 코미 네 녀석, 말투는 왜 그 모양인 게냐?
촌장도 나와 싸우려는 건가?
코미, 에르핀 여왕님과 아이들이 말하는 게 모두 사실인 게야?
흥, 사실이라면 뭐 어쩔 거지?
코미, 호수를 바꾸겠다는 본연의 목적을 잊은 게야? 네가 분명히 모두가 잘 어울려 놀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든다고 했던 것 같은데.
코미는 그러려고 했어. 하지만 모두가 내 말을 듣지 않았어. 모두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내 얼굴에 낙서하고 거미주스인지 뭔지 먹이면서 강제노동 시켜놓고!
음, 아직도 눈치채지 못한 건가? 그 펜은 사실 평범한 수성펜이었다고.
뭐?
세상이 코미를 버리겠다면 코미가 세상을 버리겠어.
코미가 또 이상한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어. 저런 식으로 이상하게 우릴 구워 삶았어요, 촌장님.
조용, 조용. 제가 알아서 할 테니 다들 진정하십시오. 코미, 당장 무릎 꿇고 모두에게 사과하거라.
흥, 싫은데?
코미! 촌장인 내 말도 듣지 않을 셈이야?
모두 미워. 결국 촌장도 내 말 안 듣잖아. 코미는 잘못 없어. 다들 코미의 퍼리 비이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 코미는, 코미는 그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놀이터 주인이 되고 싶었을 뿐이야. 이, 코미는 억울해. 억울하다고!
음, 코미.